안녕하세요. 최충만 변호사입니다. 대법원이 훈계를 이유로 8세 아들을 숨지게 하고 7세 딸을 크게 다치게 한 친엄마 A씨에 대해 징역 15년을 선고한 원심을 확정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함께 위 피해자들을 때려 숨지게 한 A씨 남자친구 B씨에 대해서는 원심이 처벌 형량이 가벼운 상해치사를 적용하여 징역 10년을 선고한 것은 사실 및 법리 오해가 있다며 형량이 더 무거운 아동학대 치사죄를 적용하라며 원심을 파기하고 대전고법으로 환송했다고 하는데요. B씨는 아동학대 처벌법상 보호자 신분은 아니지만 범죄에 대한 공동정범으로 A씨와 같은 아동학대 치사죄를 적용하여 처벌해야 한다고 판단했습니다. 우리 사회에서 친부모에 의한 아동학대 사례가 끊이지 않는데요. 부모와 같이 아동의 보호자 신분에 있는 자가 아동을 학대하여 사망케 하면 아동학대 살해 또는 치사죄로 처벌을 받게 됩니다. 아동학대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제4조 제1항은 아동학대 살해에 대해 사형, 무기 또는 7년 이상의 징역을, 제2항은 아동학대 치사에 대해 무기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고 규정하고 있는데요. 이 사건 A씨와 B씨는 왜 아동학대 살해가 아닌 치사가 적용되었는지 궁금하신 분들 있을 겁니다. 그 이유는 아동학대 살해죄가 2021년 3월 16일자로 개정 시행된 것도 있지만 아동학대 과정에서 살인의 고의를 판단하는 것이 말처럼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학대 과정에서 사망하면 미필적 고의를 폭넓게 인정하여 살해죄를 인정해야 한다는 주장에 힘이 실리고 있는데요. 보호자라면 아동이 학대로 사망할 것을 예견하거나 죽어도 어쩔 수 없지 라는 미필적 고의가 다분하다고 볼 소지가 크다는 것이죠. 그리고 친모의 남자친구인 B씨는 보호자가 아닌데 왜 아동학대 치사죄가 적용되어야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 있으실 텐데요. 형법 제33조에서 신분관계로 성립될 범죄에 가공한 행위는 신분관계가 없는 자에게도 공범의 규정을 적용한다고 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여자친구의 아동학대 치사 행위를 같이 하면 똑같은 아동학대 치사범이 된다는 것이죠. 다만 같은 법 단서에서 신분으로 형의 경중이 있는 때에는 중한 형으로 벌하지 않는다고 규정했기 때문에 원심은 아동학대 치사가 아닌 상해죄로 처벌한 것 같은데요. 대법원은 이게 잘못됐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즉 상해죄가 아닌 아동학대 치사로 처벌하되 처벌 형량만 상해죄를 기준으로 정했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아동학대 치사를 적용하되 처벌 형량은 기존과 똑같이 상해치사죄를 기준으로 다시 정할 것을 요구했는데요. 어차피 상해치사는 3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고 규정하고 있으므로 징역 10년이 아니라 징역 15년을 선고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지금까지 다소 어려운 법리 이야기를 했는데요. 아동학대는 정말 없어져야 할 범죄입니다. 자식을 사랑해도 모자랄 마당에 학대하고 죽인다는 것이 도저히 이해되지 않습니다. 가정이 지켜주지 못한 아동을 우리 사회가 지켜주는 세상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법률사무소 광현의 최충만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